내가 오늘 이 흑인 여자한테 당한 것 좀 들어주세요. 저 오늘 진짜 피가 거꾸로 머리가 폭발할 뻔했어요. 거, 피가 거꾸로 솟구쳐가지고. 제가 외국에 스무 번은 다녔는데 오늘 버밍엄에서 체크인하는데 저 전현이 저 보이는 가방 보이시죠? 저 기내용이거든요. 스무 번을 다녀도 저 가방을 조심스러운 물건, 컵 같은 거 그런 거 사가지고 저기다 담고서는 비행기 안에 타는데 한 번도, 아, 그거는 설명하기 복잡하고, 전현이 저 가방을 비행기가 조그맣다고 못 싣게 하는 거예요. 이 말, 말인지 망하, 뭐 말인지 막걸리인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전현이 그렇게 결심하면 나는 못 갖고 가거든요. 거기서 내가 거품 물고 했는데 전현이 나를 놀리면서 내가 화가 나는 걸 더 즐기는 거예요. 저 열여덟, 저, 어, 열받아. 지금 화면을 보면서도 열받아요. 내가 그래가지고 아무튼 계속 올릴 거거든요. 그 후에 사연이 되게 많아요. 끝.